Static 멤버, 즉 정적 멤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하나의 객체가 가질 수 있는 멤버는 instance 멤버와 static 멤버로 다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멤버 변수가 됐던 멤버 함수가 됐던 각각의 객체마다 별도로 사용되어지는 멤버이냐 아니면 하나의 클래스 단위에서 제공되어지는 멤버이냐에 따라서 구분되어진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자, 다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에서 사용을 하는 멤버들은 대부분의 경우가 모두 다 instance 멤버가 될 거예요. 즉, instance 멤버가 가장 일반적인 멤버이고 static 멤버라는 것은 어떤 특별한 목적이 있을 때에 한해서 제한적으로 사용되어지는 그런 좀 일반적이지 않은 멤버이다 라는 점을 우선 정리를 해둡시다. 의외로 static 멤버를 불필요한 곳에 잘못 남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강조해 봅니다. 이제까지 강의에서 우리가 사용을 해왔던 모든 멤버들은 모두 다 instance 멤버 형태였어요. 자, 이런 instance 멤버는 반드시 객체를 생성을 하고 그 생성되어진 객체를 통해 접근되어지는 멤버로서 instance 멤버 필드 같은 경우는 각 객체마다 별도의 메모리 공간이 할당이 되어지고, 더불어서 instance 멤버 함수 같은 경우에는 멤버 함수 호출 시 현재 호출되어지는 객체에 대한 주소값이 this 포인터로 전달되어져서 처리되어질 수 있는 그런 함수들을 가리키게 되어집니다. 반면에 static 멤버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객체의 종속적인 멤버가 아니라 현재 그 static 멤버를 포함하고 있는 클래스에서 제공되어지는, 즉 마치 C 프로그램의 전역 변수처럼 프로그램 시작 시 메모리가 할당되어져서 프로그램이 종료할 때까지 유지되어질 수 있는 그런 멤버로서 객체를 생성한 것과 상관없이 멤버 변수가 됐던 멤버 함수가 됐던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멤버가 되어집니다. 따라서 instance 멤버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멤버들을 접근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객체 이름이나 혹은 객체를 가리키는 포인터를 통해서 접근을 한다라고 한다면, static 멤버 같은 경우에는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멤버이다 보니까 객체 이름이 아니라 클래스 이름과 콜론 콜론으로 표현되어지는 영역 지정 연산자를 통해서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멤버가 되어집니다. 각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봅시다. 먼저 static 멤버 변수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자, 어떤 클래스 내에 멤버 변수를 선언을 하되 그 멤버 변수를 static 변수로 선언을 하게 되어지면 그 static인 멤버 변수는 그 클래스 타입의 객체가 하나도 생성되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정적 영역 공간에 메모리가 할당되어지고, 그 클래스 타입에 다수의 객체가 생성되어졌다 하더라도 모든 객체 간에 공유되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멤버 변수가 되어집니다.
일반적으로 멤버 변수나 멤버 상수와 같은 멤버 필드가 static이다 라고 한다면 그 클래스 타입의 모든 객체 간에 공유되어지는 특징을 지닌다라고 기억을 해둡시다. 따라서 어떤 객체의 상태 정보를 유지하기 위한 일반적인 멤버 변수와 달리 그 클래스로부터 만들어진 모든 객체가 공유하는 좀 특별한 목적으로 사용되어질 변수이다 보니까 클래스 내부에서 static 멤버 변수는 static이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멤버 변수를 선언했을 때에 한해서 static 멤버 변수로 정의가 되어집니다. 더불어서 객체 생성 여부와 상관없이 접근할 수 있어야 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static 멤버 변수는 클래스 이름과 콜론 콜론으로 표현되어지는 영역 지정 연산자를 통해서 접근하게 되어지고 C++에서 static 멤버 변수의 값을 초기화할 수 있는 방법은 클래스 정의 안에서는 기본적으로 초기화할 수 있는 구문을 작성할 수 없기 때문에 클래스 정의 바깥에서 별도의 초기화 구문을 사용을 해서 초기 값을 지정을 해주는 일을 수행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 주의할 것은 static 멤버 변수는 자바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와 달리 클래스 선언부에서 초기화할 수 없고 더불어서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사용할 수 있는 변수이다 보니까 그 클래스의 생성자에서 초기화하지 않는다라는 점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물론 이런 static 멤버 변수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클래스 이름과 영역 지정 연산자를 통해서 접근을 하면 되지만 때에 따라서 객체가 존재한다라고 한다면 그 객체를 만들어진 클래스의 static 멤버 역시 그 객체의 멤버이기 때문에 뭐 객체 이름으로 접근할 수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객체 이름으로 접근하게 되었을 때는 instance 멤버와 다소 혼돈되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는 클래스 이름과 영역 지정 연산자를 통해서 접근하도록 해봅시다. static 멤버 변수의 사용 예를 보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complex라는 클래스에 count라는 static 멤버 변수를 추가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문제의 논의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멤버 함수들은 따로 정의하지 않고 instance 멤버 변수들과 static 멤버 변수 모두 다 public 영역에 정의를 해두었어요. 자, 이렇게 어떤 하나의 클래스를 정의하면서 지정한 static 멤버 변수는 객체가 하나도 생성되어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정적 영역에 complex라는 클래스 내의 count라는 멤버 변수가 존재한다라는 내용이 미리 확보가 되어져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클래스 정의한 후에 count라는 변수를 초기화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변수 초기화 구문, 즉 count라는 complex 클래스 타입의 정적 멤버는 정수형 변수인데 0의 값으로 초기화한다라는 구문을 통해서 현재 정적 공간에 할당되어진 변수의 값을 초기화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컴플렉스 타입의 객체 C1이라는 객체를 선언했다라고 한다면 C1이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복소수를 저장을 하기 위해서 지역적인 형태로 객체를 생성을 했기 때문에 스택이라는 공간에 C1이라는 이름의 하나의 복소수 객체가 생성되어지겠죠. 각각의 복소수 객체는 그 자신의 실수부와 허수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컴플렉스라는 클래스에서 정의하고 있는 instance 멤버 변수들을 위한 저장 공간들을 독립적인 공간에 할당받게 되어질 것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컴플렉스라는 클래스 타입의 C2라는 두 번째 객체를 생성을 하게 되어지면 이제는 C2라는 식별자로 참조되어지는 스택 영역에 두 번째 복소수 객체를 위한 실수부, 허수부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때 주의할 것은 C1과 C2라는 객체가 가지고 있는 instance 멤버 변수들은 각각 별도의 저장 공간들을 확보받아서 그 복소수 객체들이 유지하고자 하는 실수부, 허수부 값들을 독립적인 저장 공간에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데 반해서 count라는 이름의 static 멤버 변수는 C1과 C2라는 두 개의 복소수 객체가 모두 다 하나의 저장 공간에 있는 영역들을 공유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특징들이 발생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즉, C1이라는 객체는 real, image 그리고 count라는 세 개의 멤버 변수를 갖고 있는 것이요. C2라는 복소수 객체도 real, image 그리고 count라는 세 개의 멤버 변수를 갖고 있는 상태가 되어집니다. 다만 count라는 변수는 C1과 C2라는, 아니 그 밖에 모든 컴플렉스 객체가 공유하고 있는 공간에 변수가 할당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static 멤버 변수의 특징을 살펴보기 위해서 간단한 클래스를 하나 작성을 해봤습니다. Static test라는 클래스에는 instance 멤버 변수 데이터와 static 멤버 변수 count라는 변수를 각각 두었어요. 따라서 static 멤버 변수는 클래스 정의 바깥쪽에 별도의 초기화 구문을 통해서 0의 값으로 초기화해 주었고, instance 멤버 변수는 static test라는 클래스의 인자 없는 생성자에서 member initializer 방법을 통해서 초기화를 해주고 있습니다. instance 멤버인 데이터는 각각의 객체마다 고유한 영역에 할당되어지기 때문에 각각의 객체가 생성되어질 때마다 초기화하는 작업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에 반해 static 멤버는 현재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질 때 하나의 영역에 확보되어지기 때문에 생성자가 아니라 클래스 정의 바깥에서 별도의 초기화 구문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 유의를 해두기 바랍니다. 자, 더불어서 각각의 데이터와 카운트라는 변수를 위한 getter를 두었고 increment라는 멤버 함수를 통해서 자신의 두 멤버인 데이터와 카운트라는 변수 값을 각각 1씩 증가시켜주는 처리를 수행을 하도록 구성을 해봤어요. 자, 메인 함수 안에서 S1과 S2라는 두 개의 static test 객체를 생성을 했고 생성되어진 두 객체가 가지고 있는 카운트 값과 데이터 값들을 각각 getter를 통해서 출력해 보도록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더불어서 S1이라는 객체에 대해서 increment라는 함수로 호출을 하고 나서 count와 데이터 값을, 또 S2라는 객체에 대해서 increment라는 멤버 함수로 호출한 후에 count와 데이터 값들을 각각 S1, S2 두 객체에 대해서 출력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보았어요. 자, 여기서 데이터라는 instance 멤버는 S1과 S2라는 두 객체가 각각 고유한 영역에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S1이라는 객체에 대해서 increment라는 함수를 통해서 데이터를 증가시키게 되어지면 물론 S1이라는 객체에 대한 데이터 값만이 증가되어지는 것들을, 또 S2라는 객체에 대해서 increment라는 멤버 함수가 호출되어지면 S2 객체에 대해서만 데이터 값이 증가되어지는 것을 살펴볼 수 있을 거예요. 반면에 count라는 정적 변수는 현재 S1과 S2가 공유하는 변수이다 보니까 S1에 대해서 increment라는 함수를 통해서 count라는 정적 변수의 값을 증가하게 되어지면 그 효과가 S1과 S2에 모두 나타나게 되어지고, 또 S2 객체에 대해서도 increment 멤버 함수 호출을 통해서 count라는 변수의 값을 증가하면 그 결과가 S1, S2 두 객체에 모두 나타나게 되어진다라는 특징이 발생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즉, 프로그램을 수행을 해보면 초기에 S1과 S2는 count와 데이터 변수 값이 모두 0의 값으로 초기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S1 객체에 대해서 increment 호출을 하게 되어지면 S1 객체의 instance 멤버인 데이터라는 변수 값만이 1로 증가되어지는 일이 일어날 거예요. 하지만 count라는 변수를 보면 S1 객체도 S2 객체도 모두 다 1로 증가되어져 있는, 즉 S1에 대해서 증가하는 처리를 했지만 S2의 카운트도 증가된 것처럼 보이는 일이 일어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S2 객체에 대해서 increment라는 함수 호출이 일어나게 되어지면 S2 객체에 대해서만 데이터 변수 값이 증가되어지고 S1 객체는 데이터라는 멤버 변수는 변화가 없는 것을 살펴볼 수 있죠. 하지만 count라는 변수는 S1, S2 객체가 모두 다 2로 증가되어진 효과를 얻어볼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다만 여기서 주의할 것은 하나의 객체에 대해서 static 멤버의 값을 변경을 했을 때 그 클래스 타입의 다른 객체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은 하나의 객체가 다른 객체의 값을 함부로 훼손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객체가 count라는 하나의 정적 공간을 공유하기 때문에 발생되어지는 특징이다라는 점을 확인을 해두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하나의 클래스의 정적 멤버 변수라는 것은 그 클래스 타입의 모든 객체가 공유할 정보를 저장할 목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변수이다 라고 정리를 해둡시다.
사실 어떤 하나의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멤버 변수는 각각의 객체의 상태 정보를 저장할 목적으로 사용되어지기 때문에 그 클래스의 모든 객체가 정보를 공유해야 하는 일은 그리 많지 않을 거예요. 자, 반면에 어떤 클래스 타입의 객체가 가지고 있는 상수값은 각각의 객체가 똑같은 상수값들을 서로 다른 메모리 공간들에 따로 할당받아서 유지할 필요가 전혀 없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어차피 상수는 한번 정의되어지면 그 값이 변경되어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 클래스 타입의 모든 객체가 공유되어지는 영역에 상수를 만들어 놓고 하나의 상수값들을 다수의 객체가 공유해서 참조하도록 하는 것이 훨씬 메모리 활용 효율성을 좋게 유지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어떤 클래스 내에 멤버인 상수를 정의하게 되어지면 그 상수들은 instance 멤버로 정의하기보다는 static 멤버로 정의를 하는 것이 더 일반적인 선택이 될 것이에요. 따라서 하나의 클래스 내에 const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어떤 상수를 정의하게 되었을 때 그 상수를 정적 공간에 정의해 줄 수 있고, 따라서 이렇게 정적 영역에 선언되어진 상수는 instance 영역에 선언되어진 상수와 달리 instance 영역에 선언되어진 상수는 그 상수의 초기값을 부여하기 위해서 각 생성자의 member initializer 방법을 통해 상수의 초기값들을 부여했었죠. 뭐 그 자체가 조금 복잡하기도 하고 번거롭기도 했었지만 이제는 정적 공간의 상수를 정의했기 때문에 클래스 정의 바깥에서 현재 이 식별자로 기술되어지는 정수형 상수에 대한 초기값들을 적절하게 지정하는 일들을 한번 해낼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더욱이 이렇게 정적인 영역에 선언되어진 상수는 좀 더 쉽게 초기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지원을 하는데, 다른 경우와 달리 C++에서는 static 상수인 경우에는 클래스 정의 안에서 해당하는 상수를 선언함과 동시에 초기 값들을 부여하는 일을 허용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적 상수를 초기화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제공되어지지만 우리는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초기화할 필요 없겠죠. 그죠? 하나의 상수를 static 멤버로 정의하면서 초기 값들을 부여하면 간단하게 그 내용들을 참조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더불어서 이렇게 정적 공간에 할당되어지는 상수를 private 영역에 두었다 가정을 하고 이 상수를 객체 외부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한다면 private 영역에 있는 멤버는 기본적으로 객체 외부에서 접근이 차단되어지기 때문에 그 내용의 값을 접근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access method가 필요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값을 반환받을 수 있는 getter 같은 것을 두었다 했을 때 하나 생각해 볼 것은 static 상수는 객체가 생성되어지기 전에도 존재하지만 일반적으로 instance 멤버 함수는 객체를 생성해야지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차이점들이 발생되어지죠.
따라서 뭐 이렇게 static 멤버 필드에 접근을 하기 위한 함수들을 정의하기 위해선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접근할 수 있는 함수 구현이 필요한데, 그럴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static 멤버 함수이다 라는 것입니다. 즉, static 멤버 함수는 어떤 클래스에서 제공되어지는 기능을 굳이 객체를 생성을 하지 않고서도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는 기능을 위해서 제공되어지는 함수이고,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으려고 하다 보니까 instance 멤버 함수와 달리 기본적으로 this 포인터가 자동으로 제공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즉, 멤버 함수가 호출되었을 때 그 멤버 함수를 호출한 객체에 대한 주소값을 전달받지 않는 것이고, 따라서 static 멤버 함수 안에서는 instance 멤버에는 절대 접근할 수 없다라는 특징이 하나 생기게 되어집니다. 물론 해당하는 static 멤버 함수 안에서 자기 자신의 객체를 생성을 해서 접근하는 것은 가능은 하겠지만 이건 일반적인 선택은 아닐 거예요. 뭐 하지만 그 클래스 타입의 또 다른 static 멤버에는 얼마든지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생기게 되어져요. 따라서 일반적으로 static 멤버 함수는 현재 클래스 타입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떤 기능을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사용하고자 했을 때, 뭐 대표적인 경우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어떤 클래스의 정적 멤버 필드에 대한 안전한 접근을 제공을 하기 위한 getter나 setter 같은 것들을 제공하거나, 혹은 현재 클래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떤 기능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 굳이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일반적인 기능을 제공할 목적으로 종종 static 멤버 함수를 구현을 해서 제공을 해줄 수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static 멤버 함수는 이런 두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일반적으로는 사용할 필요가 없는, 또 제공할 필요가 없는 그런 좀 특별한 함수이다라는 것을 꼭 구분을 해서 기억을 해둡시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까지 사용을 해왔던 instance 멤버 함수와 오늘 소개하는 static 멤버 함수 어떤 차이점들이 있는지를 살펴봅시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컴플렉스 타입의 객체를 생성했다라고 한다면 그 컴플렉스 객체에 포함되고 있는 instance 멤버들은 각각의 객체마다 고유한 저장 공간을 확보받아서 각 객체가 유지하고자 하는 상태 정보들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일반적으로 지역적으로 선언되어지는 객체들은 스택 영역에 할당될 것이고, 동적 할당된 객체는 heap 영역에 그 공간들이 할당이 되어지겠죠. 하지만 앞선 강의에서 소개했듯이 특정 객체가 지니고 있는 멤버 함수에 대한 코드 부분들은 각각의 객체마다 서로 다르게 동작되어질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스택 영역에 각 객체마다 별도의 공간에 할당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코드 영역이라는 동일한 공간에 할당되어져 있는 내용들을 각 객체가 공유해서 참조해가는 방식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했었죠.
따라서 우리가 ic1이라는 객체에 대해서 show 함수를 호출하게 되어지면 멤버 함수로 호출하는 ic1이라는 객체에 대한 주소값이 show라는 함수의 this 포인터로 전달되어져서 show 함수 내에서는 this 포인터를 통해서 현재 내가 참조할 데이터 멤버의 위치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관심 있게 봐둘 것은 static 멤버가 아닌 instance 멤버 함수도 기본적으로 각각의 객체 간에 공유되어지는 특징들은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앞에서 static 멤버 변수의 특징은 모든 객체가 공유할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각 객체가 공유할 수 있다라는 것이 멤버 함수 측면에 있어서는 instance 멤버도 이미 공유되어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의미를 지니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static 멤버 함수는 static 멤버 변수와 마찬가지로 어떠한 객체도 생성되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특정 클래스 내에서 정의되어진 static 멤버 변수나 static 멤버 함수는 기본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메모리가 확보되어지고 또 사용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static 멤버 함수 역시 코드 영역에 할당되어지기는 하는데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그냥 static 영역에 일부 포함해서 그림을 간략하게 그려놨습니다. 내가 컴플렉스 객체가 하나도 생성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나는 컴플렉스 클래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count라는 변수의 값을 조작할 수 있고 또 컴플렉스라는 클래스가 제공되고 있는 getCount라는 static 멤버 함수를 호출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런 상태에서 컴플렉스 객체를 생성을 했다라고 하면 그 컴플렉스 객체가 가지고 있는 instance 멤버들은 별도의 저장 공간에 할당이 되어지겠죠. 그리고 각각의 객체들은 그 자신의 instance 멤버 함수와 더불어서 그 자신의 static 멤버 함수와도 같이 연결되어지게 되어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볼 것은 static 변수와 달리 static 멤버 함수는 더 이상 각각의 객체가 공유하는 정보이다라는 것이 그리 특별한 일이 되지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instance 멤버 함수도 이미 공유되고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 static 멤버 함수에 있어서 중요한 점은 무엇인가? 아, 바로 객체가 생성되지 않더라도 호출할 수 있는 함수인 것이고 따라서 static 멤버 함수에서는 그 자신을 포함하고 있는 클래스의 instance 멤버에는 접근할 수 없다라는 특징이 생기게 되는 것이에요. 왜 접근할 수 없어요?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호출할 수 있으려면 객체를 생성해야지만 사용을 할 수 있는 instance 멤버 변수나 instance 멤버 함수를 static 멤버 함수 안에서는 접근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이죠.
static 멤버를 사용을 하는 간단한 예를 살펴봅시다. 어떤 클래스 안에 하나의 static 정수형 변수를 두고 그 static 정수형 변수의 값을 클래스의 생성자에서 1 증가시키고 소멸자에서 1 감소시킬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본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객체가 생성될 때 static 변수 값이 1씩 증가되어지고 또 이 static 변수는 모든 객체에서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누적 증가하게 되어지는 일이 발생되어지겠죠. 더불어서 객체가 소멸되어질 때에는 그 공유 변수 값이 1 감소되어지기 때문에 num of circles라는 static 변수를 통해서 현재 서클이라는 객체가 몇 개 만들어져 있는가라는 것들을 명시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static 변수 값은 기본적으로 0의 값으로 초기화를 해주고 있고 21번째 줄에 있는 코드처럼 동적 할당하기를 10개의 원 객체를 생성하게 되어지면 생성되어지는 10개의 원 객체들은 모두 다 생성자가 기본적으로 호출이 되어질 거예요. 명시적으로 초기 값을 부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지만 디폴트 인수 1이 적용되어져서 반지름 1을 갖고 있는 원객체 10개를 하나의 동적 배열 형태로 유지할 수 있게 되어지겠죠. 따라서 22번째 줄에서 현재 생성되어진 원객체의 수를 확인을 해보면 10이라는 값이 출력이 되어질 것이고 24번째 줄에서 그 동적 배열을 할당 해제해주게 되어지면 이제 10개의 원객체에 대한 소멸자들이 호출이 되어져서 25번째 줄에서 원객체의 수를 살펴보면 0개가 되어질 것입니다. 뭐 반면에 27번째 줄에서 하나의 원객체를 생성을 하면 그 값이 1로, 또 다른 원객체를 생성을 하면 그 값이 2로 누적 증가되어지는 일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면서 내 프로그램 내에서 내 클래스 객체가 몇 개 유지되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확인해 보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static 변수를 통해서 간단하게 확인을 해 볼 수 있고 또 그 값을 증가하고 감소시켜주는 일을 생성자와 소멸자를 통해서 자동적으로 처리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참고해 보기 바랍니다. 자, 정리해 보면 하나의 클래스를 구성하고 있는 멤버는 성격에 따라서 instance 멤버와 static 멤버로 나뉘어진다. instance 멤버는 반드시 객체를 생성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멤버임에 반해 static 멤버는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멤버이다. 일반적으로 특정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멤버 변수는 그 클래스 객체의 상태 정보를 나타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고유한 상태값을 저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instance 멤버 변수 형태로 작성하는 것이 더 일반적일 거예요. 따라서 instance 멤버는 멤버 변수가 됐던 멤버 함수가 됐던 특별한 키워드 없이 클래스 내에서 정의하게 되어지면 모두 다 instance 멤버가 되어진다. 하지만 static 멤버는 특별한 목적이 있을 때만 사용해야 하는 멤버이기 때문에 static이라는 키워드를 반드시 동반해줘야지만 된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instance 멤버 변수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객체마다 별도 공간이 할당되어지고, 반면에 static 멤버 변수는 각 클래스마다 하나의 저장 공간이 할당되어지고 그 클래스 타입의 모든 객체가, 심지어는 객체가 생성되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공간들이 유지될 수 있고 사용되어질 수 있는 특징을 지니게 된다. 반면에 instance 멤버는 각 객체마다 할당되어지는 공간이기 때문에 객체 이름이나 객체를 가리키는 포인터를 통해서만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물론 instance 멤버 함수는 모든 객체가 공유하는 공간에 할당되어지기 때문에 객체 간에 공유한다라는 특징을 보면 static 멤버 함수보다 특징적이지 않아요. 하지만 instance 멤버 함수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객체 이름이나 객체를 가리키는 포인터를 통해야지만 호출할 수 있는데 반해서 static 멤버 함수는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서도 클래스 이름을 통해서 호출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뭐 이런 instance 멤버는 객체를 생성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객체의 생명주기와 같은 시간적 특징을 지니게 될 거예요. 즉 객체를 생성을 할 때 보통 생성자에서 초기화되어질 것이요, 객체가 소멸되어질 때 함께 소멸되어지는 그런 특징을 지니게 되어지는 것이죠. 반면에 static 멤버는 객체 생성과 상관없이 프로그램이 시작되어질 때 사용되어져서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항상 정적으로 고정된 영역이 할당되어져서 사용되어지는 그런 특징을 지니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불필요하게 정적 멤버들을 많이 사용한다라고 한다면 프로그램이 시작되어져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들이 정적 멤버에 의해 많이 침해되어져 버리는 일이 발생되어질 수 있겠죠. 또 그 정적 멤버 변수들은 각각의 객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상태 정보들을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객체로 모듈화해서 프로그램 작성하는 이점을 다소 퇴색시켜 버릴 수 있기도 할 것입니다. 따라서 instance 멤버 필드는 각 객체의 고유 상태 정보를 기술하는 데 주로 사용되어지는 데 반해 static 멤버 필드는 모든 객체가 공유할 정보 혹은 객체 생성 없이도 사용할 정보들을 나타내고자 했을 때 종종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static 멤버 변수 같은 경우는 그 클래스 타입의 모든 객체가 공유할 정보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질 수 있고, 특히 멤버 상수 같은 경우들은 모든 객체가 별도의 저장 공간들을 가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static 멤버로 정의를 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고 또 좀 더 손쉬운 사용 방법들을 제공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instance 멤버 함수 같은 경우에는 호출 시 this 포인터를 통해서 그 자신의 instance 멤버 필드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받을 수 있는 함수인데 반해 static 멤버 함수는 객체 생성 없이도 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라도 instance 멤버에는 접근할 수 없다라는 특징이 생기는 것이죠.
반면에 instance 멤버 함수인 경우에는 instance 멤버이던 static 멤버이던 자기가 원하는 현재 클래스의 모든 멤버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 기능적으로만 본다라고 한다면 static 멤버 함수가 접근할 수 있는 멤버의 범위가 instance 멤버 함수가 접근할 수 있는 멤버의 범위보다 더 적을 수밖에는 없어요. 하지만 static 멤버 함수를 사용한다라고 한다면 객체 생성 없이도 호출되어질 수 있는 어떤 그 클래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일반화되어진 기능이나 자신의 static 멤버 필드에 접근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할 때 종종 사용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해서 보면 static 멤버 필드는 공유가 핵심인 것이고 static 멤버 함수의 필요성은 객체 생성 없이 호출된다라는 것이 핵심적인 특징이 되어지는 거예요. 다만 객체 생성 없이 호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instance 멤버에는 기본적으로 접근이 차단되어진다 라는 점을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뭐 이런 instance 멤버와 static 멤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나 특징은 C++ 언어나 자바 언어나 동일하게 보일 거예요. 다만 멤버 변수나 멤버 상수를 초기화하는 방법과 static 멤버를 접근하는 방법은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구분을 해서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